이 제품 뭐지? 냉동 식빵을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파스키의 냉동 트레쎄 식빵인데요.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 일품이에요. 500g의 넉넉한 양으로 가정에서 즐기기 딱 좋죠. 아침 식사나 간식으로 간편하게 활용할 수 있는데 정말 유용해요. 토스트로 구워도 좋고 샌드위치 재료로도 훌륭하답니다. 이게 진짜 괜찮은데요? 바로 추천 갑니다. 이 제품 뭐지? 땅콩 버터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제품은 슈퍼너츠 100% 땅콩 피넛버터 크런치인데요. 진짜 100% 땅콩으로만 만들어졌어요. 크런치한 식감이 정말 매력적이죠. 즉석 섭취 식품이라 바로바로 즐길 수 있고 빵에 바르거나 과일과 함께 먹으면 아주 맛있답니다. 소비기한도 2025년까지니까 오랫동안 두고 먹을 수 있어요. 건강한 스낵으로도 안성맞춤. 이거는 진짜 괜찮은데요? 바로 추천 갑니다.